그러게 말이요.
아이들이 행방불명되다니.
아이고, 아이고. 나 아들, 딸 좀 찾아주세요.
우리 마을
어머, 대엽, 오랜만이네요. 여기까지는 어쩐 일이세요? 보다시피 지금 마을 분위기는 좋지 않아요. 뭐라고요? 친친이 거기 안 왔다고요? 대엽에 홍문파 재건 공고문을 보고 떠난 지가 몇 달이 되었는데 도착을 해도 한참이 지났을 시간이에요. 서, 설마 우리 친친도? 안 그래도 육아촌 아이들이 행방불명이 돼서 난리예요. 조금 전에 촌장님께서 마을 청년회를 보내 아이들의 행방을 찾아서 보내긴 했는데 저기 계신 왕강자 아주머니도 아들, 딸이 돌아오지 않고 있어서 저리 울고 계세요. 우리 친친은 무일봉에 잘 있을 줄 알았는데 이럴 수가. 대엽, 제발 우리 친친을 찾아주세요. 대엽만 믿고 무일봉으로 떠난 아이입니다. 그 아이가 잘못되면... <laughs> 촌장님이 대책을 강구 중이라 들었습니다. 자세한 얘기는 촌장님께 들어보세요. 애초에 친친을 혼자 보내는 게 아니었어.
대협은 일전에 보았던... 그래, 무슨 일이요? 지금 보다시피 마을이 난리통이라 경황이 없어. 안 그래도 그 일로 고민 중이외다. 대체 어떤 놈들이 아이들을 납치해 갔는지 원. 친친까지? 그 아이는 대협의 제자가 되겠다며 무일봉으로 떠났다 들었는데 대협을 만나지 못한 것이요? 에헤이, 큰일이로구만. 일단 마을 청년의 사람들을 의심이 될 만한 두 곳으로 살펴보라 보냈어. 한 곳은 마영강을 이룬 후 온갖 행패를 부리고 사람들을 잡아다 노역을 부리는 마영강군 배잔병이고, 또 한 곳은 사람 납치를 일삼는 집단인 오락당이외다. 그래 주시겠소? 어차피 대협도 친친을 찾아봐야 할 테니 잘 됐어. 일단 가까운 마영강군 발굴지 쪽부터 가서 알아보시오. 이미 그곳에 살펴보고 있는 청년회가 있을 거외다. 그들과 만나 상황을 한번 물어보시오. 나참, 가는 길에 천독초를 캐어다가 청년회에게 건네주겠소? 여기 앞에 계신 왕강자 아주머니께 드려야 할 것 같소. 심신 안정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테니 말이요. 아이들은 대체 어디로 사라진 건지 모르겠소.
친친이.
채널을 이동했습니다.
쉿, 누구십니까? 아, 깜짝이야. 마영 강군인 줄 알았습니다. 대체 누구십니까? 아, 얘기를 들으셨군요. 지금 이곳에서 마영 강군 발굴지 쪽을 살펴봤는데 별다른 기미는 안 보입니다. 허나 안으로 들어가 보지 못했으니 확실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아, 보아하니 무공 실력이 높으실 듯한데 혹시 안쪽을 살펴봐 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건 뭡니까? 천독초 아닙니까? 알겠습니다. 제가 가서 전달해드리지요. 아참, 혹시나 안에 아이들이 없으면 말입니다. 독풍 절벽 쪽에 나가 있는 청년회 회장님을 찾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그곳에서 오락당의 행태를 살펴보고 계십니다. 마영강군 패장병이 아니라면 오락당에서 아이들을 납치해 갔을 겁니다. 그럼 무운을 빌겠습니다.
새 댓글이 등록되었습니다.
언제까지 이런 노역을 해야 하나? 집에 가고 싶다. 해방이다. 언제까지 이런 노역을 해야 하나? 집에 가고 싶다.
새 댓글이 등록되었습니다.
언제까지 이런 노역을 해야 하나? 집에 가고 싶다. 해방이다. 언제까지 이런 노역을 해야 하나? 집에 가고 싶다.
감히 관군에게 덤벼? 감히 관군에게 덤벼? 놈이 아닐세.
감히 관군에게 덤벼? 에이, 내가 졌어. 아, 도대체 자넨 누구길래 이 안까지 쳐들어온 거야? 아이? 뭐, 우리가 가끔 길 잃은 아이들을 데리고 이곳으로 오기도 하지만, 그래서 찾는 아이가 누군데? 아, 그런 아이라면 본 적이 있지. 이곳 가장 안쪽에 있는 창고에 있어. 같이 가볼 텐가? 아, 자네 같은 고강한 무인한테 허튼 짓이라니. 자자자자, 내가 앞장설 테니 가자고. 자자, 이쪽으로 가면 자네가 찾는 애가 있을 걸세. 가세. 잠시 여기부터 불을 켜고. 열려라 들깨! 멍청한 놈, 여기까지 순순히 따라오다니. 얘들아,
넌 무엇이냐? 내 명의 보물을 노리고 온 것이냐?
아, 간다!
잠깐!
맞게!
사용할 수 없습니다.
꼼짝 마라!
넌 무엇이냐? 네 명의 우리 보물을 노리고 온 것이야? 쓰러져라!
맞게! 밀어!
자자자, 잠깐! 진짜 미안해. 이번엔 진짜라고. 뭐, 뭐 목숨만 살려주게. 내 이실직고하지. 사실 자네가 말한 아이는 본 적이 없어. 거짓말이라기보다 일종의 지략이지. 힘으로 안 될 때는 머리 아닌가.
사, 살펴가게.